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미랑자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거 바로 던져주시고. 무십 분 미랑자 무십 분. 어? 얘가 나왔네? 어? 얘가 나오면 좀 그런데?
약병 놓치면 안 된다.
넘길게요. 얘가 나오면 좀 그런데? 어? 나 십 코 너무 많은, 십 코 너무 많은데?
새로운 새로운 삶을
타락자 집어넣고요. 프라임 드롭 프라임 도발에 속공이나 도발 중에 하나 선택이에요. 구구짜리 하나.
근데 푸사님 미션이 좀 이상하네요.
네. 네. 왜?
슈퍼 플레이나 아만보 플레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늘 보는 건 푸사님의 슈퍼 아만보 플레이인데.
네. 아, 스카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무십 분 봉봉잡이 무십 분 기습 작물앞에 던지고 치고 잡고 깨고 안 치고 넘길게요.
얼마 정도로 쳐드릴까? 내놔.
이거지. 음. 상대방의 일단 리스크 플릭을 여기다가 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요 십구 무십 분에 쳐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아끼고 있을 거고,
일이 두 배면 고수도 두 배지.
고블린 저기에 집어넣고 칼 파라오 파라오 던진 다음에
푸사님 푸사님 오늘은 얼마나 야 무지개 야 무지 계정이신가요?
뭘 야무집니까 지금. 아, 별먹방은 또 하나 야무지게 가야죠. 야무지게 별먹방은 가야지. 카르트 이 덱 티어 덱이냐고요? 지금은 아닌데 곧 될, 곧 티어 덱 될 덱이죠. 아, 명사주고 넘길게요. 뭐 바로 뭐 진지하게 하니까 뭐 좀만 센 덱 꺼내니까 바로 이겨버리네 이거.
야무지게 별 맛있게 먹기 vs 야무지게 돈 맛있게 먹기.
한 번 더 할게요. 미랑자를 안 던지면 얘를 상대 못하는데요? 얘 이거 일, 이짜리로 막는다? 이거는 그냥 카드가를 안 던지고
이럴 줄 알았으면 하지도 않았지.
탈진 일 대만 딱 맞고
카드가 거의 없다. 카드가 없다.
대략으로 알렉을 집어넣은 다음에 먼저 넘길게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알렉으로 피업도 되면서 필드 먹으면 되니까. 불장만 아니면 다 상관없어요. 아, 우회, 우회 썼으니까 상대방. 그리고 드로우만 아니면 상관없어요.
하스 오픈 때부터 하고 백만 원은 넘게 쓰고 십팔 년부터 방송 시작하고 전설 못 가셨잖아요.
다이아 일 갔죠? 다이아 두 번 갔죠? 매복 터지고 첫 달에 다이아 일 갔는데 이번 달 무조건 전설 거의 확정이죠?
넌 그냥 짐일 뿐.
데모 다이일이 최고 스펙이라 전혀 랭크 첫 달에 바뀌고 적응도 못했을 텐데 바로 다이아 찍었는데 이거 뭐 적응했으니까 지금 끝났어요 이미. 알렉 치고 아 다음 번 넘어갈게요.
넌 이미 죽어있다.
오케이. 아 넘어갈게요.
개소리 마세요. 선수로 올라온 거잖아요.
개소리 마세요. 판수로 한 건 아니. 다이아 일부터는 승률로밖에 못 올라갑니다. 연승 보너스도 없는데 어떻게 판수로 올라가겠어요.
엄청나게 능지가 모자란 스트리머 푸사.
아니 청자밖에 모르는 푸사라니까.
정의를 실현하리라.
저 넘길게요. 카드가를 웬만하면 좀 못 잡, 이거 플릭 맞는 건 무조건 맞는다 치고 카드가 안 잡힐 것 같아요. 잡혀도 뭐 어차피 세 마리 뽑으면 상관없고.
한 번 찌르면
플릭 말도 안 되는 풋소리로 갈고리 쓰신 미션 알겠습니다. 잡히면도 잡혀도 어차피 플릭 뺐으니까.
수리 수리.
맞아 이게? 와, 저 미션은 그냥 공짜로 줬네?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뭐 갈고리 쓸 말을 언제 한다고.
하지도 않았지.
아, 성공 감사합니다. 아, 이게 또 한 방에 이렇게 성공해버리네.
미션 성공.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거저주시니까. 아, 이렇게 거저주시는 미션을 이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꼭, 꼭 부사가 아니고. 아니, 여, 아니, 여러분들이 채팅 치신 거예요, 진짜. 꼭 부사가, 이걸, 이거 바로 하네. 역시 돈모, 돈모프가 아니고, 진짜로.
관계 역병. 다른 미션 하나 꺽하기. 이거 나 그냥 꽁으로 무기 준다고? 청자밖에 모르는 푸사. 그건 안 돼요. 어. 전 꺽할 수는 없습니다. 죄송한데. 감사합니다. 기습. 오늘 휴일이라 달달하게 금수 땡기기가 너무 좋다. 아, 저는 게임만 열심히 하고 있을 뿐이에요, 진짜로. 매복.
전 거짓도 진실도 말하지 않습니다.
빨리 빠질 수 있는 걸로 해야 돼요. 하나를 여러 번 쓸 거면은 빨리 빠질 수 있는 것들. 묻어 이런 거 빠지는 거 좋으니까. 마차 이런 거 잘 빠지니까. 엎드려 전술 좋고 계략으로 하나를 집어넣고, 이거 짱고수 뒤에 숨어가지고 하나를 사이클 도착 할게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하나를 사이클 돌리는 거예요. 짱고수들이 어차피 막아주니까 저 비밀만 걸면은 상대 무조건 섀도우 복싱하고 마차 틀어 막아버리고. 에테르 절개. 이 덱 괜찮네. 요 덱 진짜로 제가 장난 안 치고 진짜 전설런 하려고 들고 온 덱이에요. 지금부터 꺼낼 줄은 몰랐는데 이거 하나를 두 장 내고 비밀 걸면 두 개 서치하냐고요? 그렇지 않나? 근데 좀 비효율적이지 않나? <laughs> 미션 이번 판 지기. <laughs> 청자분들한테 지는 모습 보여드릴 수 없어요. 죄송한데. 어. 항상 승리하는 것만 보여드리고 싶은 푸사인데 이거.
무에서 힘을.
자, 망가 아까처럼 끝에 있는 거 아니면 좋네요. 근데 이번에는 좀 많이 잘 풀리긴 했어요. 그림자, 미랑자 뭐 다 있었으니까. 근데 뭐 아까는 또 이십구, 삼십 그림자인데 잘 됐으, 잘 됐는 거 보면 다음 판 넘어갈게요. 이 대 코인 탑승이 되냐?
푸사 황급히 히로시 부금 검색 좀 크크크크.
그럼요. 자, 실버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푸사 욕은 욕대로 먹고 청머프 컨셉으로 돈도 못 갚고 돈도 못 받고 어차피 청자밖에 모르는데 어. 저는 청자만 봐도 배불러요. 하나를 파라오 그림자. 그래도 짱거수를 넣는 게 나아.
음, 이렇게 하면.
어, 짱거수 넣는 게 낫고.
키각이라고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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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칠칠짜리 또 튀어나오는데 키각이라고요? 왜요?
빨리 결정해야 한다.
잠깐만. 아니 키가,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아니 칠칠짜리 튀어나오는데 키각이라고요? 무시푼으로 쟤를 잡고 어차피 이겼어요. 이러나 저러나 뭐 아니 뭐 돌다리 한번 두들겨보고 간 거예요 그냥.
세 글자로 웃겨드립니다.
심포.
청보포.
어차피 어차피 이겼는데.
푸사님 푸사님 아까 푸사 속마음 돈에 나올 때.
아니
뭐 저런 개청자가 있나 했는데 이제 보니 사실을 알리려고 노력한 열사분이셨네요. 에이.
쌍욕 나오네 진짜. 어차피 어차피 이겼는데 뭐. 한 번 더 할게요. 아니 부검 안 해도 키각이 알겠네. 죄송합니다.
이게 다 청자들의 재미를 위해서다 이말이야.
리얼. 자, 골드 찍어주시고. 아 죄송합니다. 아 드릴게요. 무조건 잡겠지? 다음 턴에 넘기고. 아니 데코드 달라는 분이 계셨다니까요. 똥테러가 똥테러가 아니고. 미션 미션 건 청자 없는 사이 미션 꺽하고 내일 휴방하게. <laughs> 무슨 저를 저를 도대체 뭘로 만드시려고 이거. 어? 달리고 그림자 어쩔 수 없는데 얘를 칠 수밖에 없는데 무조건 선퓨리를 무시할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요. 아 이거 선퓨리 쳐봤자 안 터지니까 넘기고. 오 대매 그럼 칠 대 부족한데. 영능
우리의 적들은
숙련자 졌다고요? 졌다고는 하지 말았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거 아니니까.
아, 오늘 미션 단가 좀 세다. 돈 못 푸는 컨셉이 아니다 확신했습니다.
아닌데 지금은 지금은 이거 나가면 안 되는데. 선퓨리 아니 지금은 미랑자 던지자. 매복 쳐 넘길게요. 완전해졌다 아니면 거의 끝났어 지금. 명시댐지 어떻게 누적하게요. 알트루이스 없고 선퓨리 없고 완전만 안 해지면 끝나? 어. 쌍날검. 어? 다 후드려 패도 이거 키가 못 봐요? 치고요. 뭐지? 명치 다 쳐야 돼. 다 후드려 패도 말렸죠? 안 가? 어?
카드가 너무 많다.
일 뎀이라서 안 죽은 거구나. 일 뎀이라서 안 죽었어. 아니에요. 얘 두 번 치면은 일 뎀 아닌데? 아, 영, 아 영능 했었지? 어, 일 뎀이었어, 일 뎀. 무기 삼 뎀 빠지니까.
흠.
아, 지금 그냥 하나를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비밀보다, 아니 그 성물함보다. 성물함 내봤자 치지도 못하는데.
전 거짓도 진실도 말하지 않습니다.
자, 빙덧. 아치고 넘길게요. 완전해졌다만 아니면 끝났어 지금. 완전만 안 해지면 끝나. 어. 어, 어우씨.
기운의 흑마법사여.
오. 어, 잠깐만. 아니, 얘 근데 후속백 있었으면 전탄에 키각이었는데 뭐지? 뭐야? 후속 있었으면 전탄에 키각이었는데? 안광? 치고요. 하나를 치고. 상대 진짜 그냥 아만 보였네? 치고. 곤봉잡이. 카트레 나가줄게요.
죽음과 함께 춤을.
실시 깔고. 이러면은 지금 완전히 저도 킬각 안 나옵니다. 여사제. 매복.
제발로
일리다리. 마귀.
포기하겠다.
뭐야? 아니 근데 후속백이 있었으면 키각이었는데 왜 안 쳤지? 뭐냐? 넘길게요. 어.